이번 영상은 네 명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스피드러너, 도망자 역할을 하는 스피드러너 대 헌터 럭키블럭 편입니다. 헌터 세 명은 최대한 빨리 스피드러너를 잡아야 하며 죽은 시간이 가장 빠른 사람은 벌칙을 수행해야 합니다. 벌칙은 이번 영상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로 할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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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철철철 같이 먹어요.
Nice.
플래시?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플래시 같이 올라와요.
자. 약. 들어가자, 들어가자.
Don't even worry about it.
들어가자, 들어가자.
철철철 같이 먹어요. 플래시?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자.
플래시. 저 십육, 십육 러시 가죠.
오케이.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여기 점프 정도 할 수 있죠. 여기 두 칸 점프.
안녕하세요.
오, 도도 떴다.
마세요.
도도 떴다. 님들 갑시다. 도도 떴어요.
나이스.
네, 버티기만 하면 되죠?
멜로디 떴거든요. 네.
음흠.
오케이.
무슨, 무슨 짓을 써서라도. 네.
음흠.
오케이.
무슨, 무슨 짓을 써서라도.
돌방하려나 본데?
그러니까 제가
돌방 해봤자 할 텐데. 피님이 침대 부수세요. 제가, 제가 따라가서 죽일게요.
빨리 죽여주세요. 최대한.
안 돼요. 천천히 죽여주세요.
죽여봐야.
저 엔, 저 엔더 진주 살 수 있어요.
빨리 죽이시라고요.
이거 씨. 와 뭐야?
저 엔, 저 엔더 진주 살 수 있어요.
빨리 죽이시라고요.
이거 씨.
어?
와 뭐야?
어, 어디야?
와 겨우 천재인데? 아 따라 따라붙다.
업자인데?
애교도 게임 글렀는데요? 어, 어디야?
와 겨우 천재인데? 아 따라 따라붙다.
업자인데?
애교도 게임 글렀는데요?
어, 저걸.
아!
나이스.
아, 자, 아, 자, 자,
와 일
일 분
잘 버텼어.
분 십육 초.
초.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어, 럭, 럭골 두 개, 럭골 두 개.
십육 러시, 십육 러시, 십육 러시.
어, 지팡이. 제발 빡겜, 빡겜 노노, 빡겜 노노, 빡겜 노노, 빡겜 노노, 빡겜 노노.
이거 맞는 걸까? 와 이거 씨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나 때.
어, 마법사 지팡이, 마법사 지팡이.
오, 나이스. 스태프.
어 나이스.
봅시다.
나쁘지 않아.
에메랄드 나왔네.
우와, 여기 에메랄드 세 개, 아, 이거, 근데 이거 지금 빨리 가는 게 좋을 듯?
그냥 바로 밀자. 바로 밀 바로 밀. 어 바로 밀. 스태프 있잖아. 바로 밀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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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와, 저, 저 사람 스태프 있는데? 내려주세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어, 잠시만.
네, 십오 데미지 나왔어요, 십오 데미지.
예 한번 철 먹고.
이거 따라, 따로 잡으셔야 돼.
쫓아 쫓아가.
이거 침대 부숴야 돼요?
치, 치, 네.
아 침대 부실게. 제가 부실게. 침대 제가 부실게.
올라가네.
떨어졌는데?
안 떨어졌는데요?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아, 제발 몇 초만 더, 몇 초만 더. 와봐. 와보라고.
떨어졌다.
잡았 아 잡 아 못 잡 못 잡았나?
어, 떨어졌다.
잡았다.
아!
제발.
어 나이스.
아, nice, 나, 나이스.
와 일 분 십사 초.
아, 나이스.
와.
망했어.
와, 이 일 분
아, 잠시만.
와.
십삼 초.
철복 철복. 아.
십육 다이아, 십육 다이아.
아씨, 꽉.
다이아래.
와, 나 진짜 그 운빨 뭐냐?
뭐 튀어 지금 나와봤자니까.
어, 스피릿 나왔다. 나이스.
갑시다. 직진해야 돼, 이거.
아 제발. 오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나이스. 이러면 좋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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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레이븐.
레이븐. 이거 레이븐으로 공격하고 그냥 스피릿으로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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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이거, 이거 제가, 제가 침대 부실게요. 님들 두 명이서 쫓아가요.
아, 제발 버티자.
오 누가 딸피로 만들어주면 제가 아 블록 겁나 많이 됐네 제가.
<laughs>
블럭 올인했다. 아, 이거 일 분 못 맞힐 것 같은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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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떴어요. 그거 위치 변환기.
어.
여기에 모든 걸 걸리다. 어, 어디까지 갔어?
아 낭만 제발 제발.
제발 버티자. 어, 제발.
안돼 제발.
아, 제발. 아, 아, 아.
아 제발.
와, 살았다. 살았다. 제발 버텼다.
안돼.
<laughs>
아, 안 돼!
안해.
버텼다. <laughs>
안해.
<laughs>
아, 일 분 이십구.
희망이 없다 이제.
아, 됐다. 어. 나 근데 이거 파해법을 알았어.
어.
어? 도도 떴는데?
아.
아, 아이씨, 끝났다.
아이.
<laughs> 에이, 아이, 도도, 도도.
아, 아, 아무리 죽다, 아무리 죽다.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한 번만. 아!
끝핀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어!
그냥 밀어야 돼요 이거.
이거 망치?
블록 없어요. 블록 없다고요.
내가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가서.
침대 제가 부셔. 침, 침대 제가 부실게요.
어, 갇혔다. 어, 스태프.
와, 템 여기 왜 이리 많이 나왔어?
일덩이.
야!
아, 도도가 에반데?
어!
깜짝이야.
저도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는데 저거?
어, 너 체력, 체력, 체력 늘어났.
오 프레 프레검 프레검 프레검.
와, 어떻게 잡냐? 제가 못 잡나?
어, 도도라 그런가 사람들이 못 따라오는데? 어!
도도 컷. 아, 도도가 에반데?
야! 어!
저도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는데 저거?
어, 체력, 체력, 체력 늘어났.
오 프레 프레검 프레검 프레검.
와, 어떻게 잡냐? 제가 못 잡나?
도도라 그런가 사람들이 못 따라오는데?
도도 컷. 잡았다.
어? 나 나이스.
어! 아, 아, 까비.
아.
<laughs> 아, 아, 까비.
일 분 십팔 초.
아.
와!
<laughs>
제 님들 좀, 님들아.
뒤에, 뒤에서 보면 대웃기네.
님들아.
<laughs>
얼른, 얼른 하고 퇴근하셔야죠.
아 잠깐만, 좀 뒤 들어가야겠다.
아 어 어지러워.
네, 다들 검, 검 들고.
아 퇴근하자, 퇴근하자. 퇴근하자, 퇴근하자.
뭐야 어디 어디야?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